이상합니다. 이미 마음이 떠났는데도 우리는 그 선택을 계속 붙잡고 있습니다. 시간이 들었고 돈이 들었고 노력이 들어갔다는 이유로요. 이미 손해라는 걸 알면서도 쉽게 놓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흔히 선택을 바꾸지 못하는 걸 미련이나 집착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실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작동 방식에 더 가깝습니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이 현상을 매몰비용 효과라고 부릅니다. 이미 들어간 비용, 이미 쓴 시간과 노력 때문에 앞으로의 선택까지 붙잡히는 현상입니다. 오하이오 대학의 심리학자 할 아크스와 캐서린 블루머는 이걸 실험으로 증명했습니다. 극장 시즌 티켓을 세 그룹에게 다르게 팔았습니다. 한 그룹은 정가 십오 달러, 다른 그룹은 이 달러 할인, 또 다른 그룹은 칠 달러 할인을 받았습니다. 결과는 흥미로웠습니다. 정가를 낸 사람들이 평균 사 점 일 회 공연을 관람한 반면 할인받은 사람들은 삼 점 삼 회만 관람했습니다. 같은 공연인데 더 많이 낸 사람이 더 많이 봤습니다. 이건 논리적으로 이상합니다. 티켓을 산 순간 돈은 이미 지불된 겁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공연이 재미있는지만 따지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 뇌는 그렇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 비용들이 이미 되돌릴 수 없다는 점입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앞으로의 선택은 과거와 분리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이미 들어간 시간과 돈은 어떤 선택을 하든 돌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다르게 행동합니다. 왜냐하면 선택을 바꾸는 순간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동안의 선택은 전부 잘못이었나? 이 질문은 손해보다 자존심을 더 크게 건드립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기 정당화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현재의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도 과거의 선택을 정당화하려고 합니다. 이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선택을 고수하는 건 돈을 지키는 일이 아니라 자기 판단을 지키는 일이 됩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행동경제학자 데니얼 카너먼은 이걸 손실 회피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같은 금액이라도 얻는 기쁨보다 잃는 고통을 두 배 더 크게 느낍니다. 그래서 이미 투자한 것을 포기하면 손실처럼 느껴지고 그 고통을 피하려고 계속 붙잡습니다. 이런 상황은 일상에서도 자주 나타납니다. 이미 재미없는 드라마를 끝까지 보고 맞지 않는 일을 계속 붙잡고 관계가 힘든데도 쉽게 떠나지 못합니다. 이미 너무 많은 걸 쏟아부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국가 단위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영국과 프랑스가 함께 개발한 초음속 여객기 콩코드 개발 중에 소음, 환경오염, 낮은 수익성이 드러났습니다. 미국은 이 문제를 보고 개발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영국과 프랑스는 이미 투자한 비용이 아까워서 끝까지 밀고 나갔습니다. 결과는 막대한 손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몰 비용의 오류를 콩코드 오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선택을 바꾸는 건 패배가 아닙니다. 상황이 달라졌는데 선택을 바꾸지 않는 게 오히려 더 큰 손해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을 바꿔봅니다. 우리는 정말 선택을 유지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과거의 나를 변호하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선택을 바꾸는데 필요한 건 더 많은 정보가 아니라 과거의 판단을 틀렸다고 인정할 수 있는 작은 여유일지도 모릅니다. 그 판단이 그때의 나에게는 최선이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다음번에 어떤 선택을 계속 붙잡고 있는 자신을 보게 된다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선택이 앞으로의 나에게도 여전히 도움이 될까? 아니면 이미 지나간 이유 때문에 남아있는 걸까? 이 영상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왜 이미 한 선택을 쉽게 놓지 못하는지 같이 생각해 보고 싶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아직도 붙잡고 계신가요? 지식을 싣고 출발해 생각에 착륙하는 비행, 지식과 생각 비행기입니다.